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레 십오 장 유출병에 관한 말씀입니다. 아, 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삼 절 이하에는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된다. 그 유출병이 앉았던 자리, 누웠던 침상, 그의 몸에 부딪힌 모든 것들이 다 부정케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유출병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몸에 있는 생식기에서 계속해서 액체가 흘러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예, 이 유출병이라고 하는 것은 요즘의 말로는 성병을 말합니다. 이 성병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고 그 누군가 다른 사람과의 성적인 접촉을 통해서 거의 감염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매독이나 임질이라고 하는 그런 성병들이 있는데 그런 성병들은 아주 무서운 성병으로서 꼭 성기에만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고 그 독이 매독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 침범하면은 그런 조직도 아주 심각하게 해를 끼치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이 원래는 생식기에 있는 병이 그의 삶을 전체를 부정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에게 있던 성병은 여자에게 가고 또 여자에게 있던 성병은 또 남자에게 가서 그의 공동체나 가정을 파괴하는 그런 병들입니다. 특히 이, 이 유출병은 생명을 낳는 부분에서 흘러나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창조하실 때 하셨던 명령, 생육하고 어, 어, 번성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예, 땅에 충만하라. 예, 땅을 정복하라는 이 생명 번성의 명령을 행할 수 없게 만드는 병입니다. 그래서 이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아, 접촉된 모든 것을 다 씻어야 됩니다. 몸은 물로 씻어야 되고 침상도 어, 씻어야 되고 그 접촉된 앉았던 자리에 다른 사람이 앉기만 해도 그 사람은 몸을 씻고 예, 옷을 빨아야 됩니다. 아, 이 여러 가지 조치를 보면은 굉장히 현대적인 의학적인 관점이나 과학적인 관점에서 보아도 굉장히 정확한 감염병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 히브리서 십삼 장 사 절에 보면은 너희의 침상을 더럽히지 말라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꼭 이런 감염병뿐만 아니라 음행, 음란을 조심하라 라는 말씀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출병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세균이나 그 병균으로 인한 해를 하나님께서 막을 것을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래서 이 전염병이나 성병이 그렇게 잘 안 걸린답니다. 굉장히 강하다고 그러죠. 그들은 왜 이러냐면 이 성경에 나오는, 특히 레위기에 나오는 정결법의 규례를 아주 철저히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감염병으로부터 안전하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자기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시면서 남자와 여자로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 성적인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 중에 정말 더 아름답고 신비한 하나님의 창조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 성을 통하여서 가정을 이루게 되고 부부가 행복을 누리게 되고 또 그로 인하여 자녀들이 태어나게 되고 우리의 사랑스럽고 보배로운 자녀들이 우리의 몸을 통하여서 이렇게 태어난다는 것이 얼마나 보배롭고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런 아름다운 성적인 부분을 담당하는 이 몸이 이 유출병에 감염이 됐다는 것은 얼마나 비극적이고 슬픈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감염병 중에서 이 유출병을 조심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에이즈라고 하는 병도 현대적인 이런 감염병, 성병 중에 하나인데 성적인 접촉으로 거의 구십, 굉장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성적인 접촉으로 감염이 됩니다. 로마라고 하는 나라도 굉장히 강한 나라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쇠약해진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상류층을 중심으로 해서 매독이 퍼집니다. 이 매독이라고 하는 성병이 그들의 문란한 성생활을 통해서 퍼져갈 때에 나중에는 군대에 나갈 남자들이 줄어들어, 줄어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경건하게 살던 기독교인들은 그 성병에 걸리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로마가 기독교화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원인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전쟁에 나갈 만한 건강한 남자들은 많은 수가 기독교인이 되었던 거죠. 이렇듯 경건하게 사는 문화가 굉장히 우리들에게 현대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에이즈가 우리나라에 퍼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에이즈를 치료하고 예방하기에 정말 엄청난 예산을 씁니다. 아, 선진국을 막론하고 저기 아프리카 같은 나라에도 에이즈로 인한 피해는 정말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런데 전부 이것은 이 성적인 접촉을 통해서 에, 전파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경건한 문화, 경건한 생활, 특히 성적으로 깨끗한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예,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또한 이것은 이, 이 유출병에 관한 규례는 우리의 육체에 관한 규례가 될 뿐만 아니라 신앙적인 영적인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모세가 수건을 이렇게 덮었는데 수건을 벗기면은 모세의 얼굴빛이 빛나는 것처럼 구약도 수건이 덮여져 있다. 그 수건이 덮여지면은 거기서 찬란한 빛이 비추어지는데 바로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다 라고 고린도후서 삼 장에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은 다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고 우리 영혼에, 영혼에 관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출병이라고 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고 우리 영혼에 관한 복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남자들은 음, 씨를 전파를 해야 되고 여자들은 그 씨를 받아서 생명을 잉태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예, 이 구약의 시대에는 예, 육체의 결혼을 통해서 생명을 전파했는데 이제 신약에 있는 우리들은 복음을 전파라고 합니다. 이 복음은 생명의 씨앗입니다. 그래서 이 봄에 배밭 같은 데 가보면은 배나무가 있는데 수많은 이 벌들이 와서 배꽃들에게 이 꽃가루를 전해줍니다. 그런데 만일에 벌이 가지 않는 배꽃이 있다, 배나무가 있다 그러면 그 배나무에는 열매가 하나도 맺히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벌들이 사라진다면 우리 이 전 인류도 거의 생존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위험을 당한다고 그러죠. 꽃가루를 보면은 먼지처럼 정말 약간 노란색이나 하얀색 같은 그런 가루가 있는데 벌들이 이 다리에 솜털이 묻어 있는데 그게 꽃에 접촉이 되면 그 꽃가루가 바로 거기에 열매를 맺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복음은 우리 영혼의 생명을 줍니다. 예수의 이름, 예수 이름 영접 하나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 예수 이름 영접한다는 것이 그 영혼 속에 그 영혼을 깨우고 하나님의 생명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꿀벌이 이렇게 꽃을 돌아다니면서 생명을 잡는 것처럼 전도자들은, 복음 전파자들은 생명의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보배롭고 소중한 일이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아름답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생명을 전하는 씨앗을 전파하는 그런 능력이 사라져버린다면 얼마나 정말 비극적인 일입니까? 그리고 이 생명을 전하는 그런 능력이 오염이 돼가지고 거기에서 생명이 나오지 않고 거기에서 더러움이 나, 나온다면 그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마음에서 나오나니 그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곧 악한 생각과 음란과 비방, 바로 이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데 그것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고 그 사람의 마음은 왜 그러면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악한 것을 토해내게 되느냐. 그 깊숙이 들어가 보면 영혼이 죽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도 보면 육 장에 보면 죽은 행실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영혼이 죽었, 죽음으로 죽은 행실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합니다. 그 생명이 예수의 이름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 예수의 이름을 믿고 시인하고 영접하는 순간에 그 속에 죽은 영혼이 살아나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죽어 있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는 자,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자, 구원을 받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그 악하고 더럽게 하는 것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는 생명이 나올 수 있는 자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복음을 전파하는 자, 씨를 전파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속에서 더러운 것이 나오지 않도록 우리 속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보는 것처럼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 죽으신, 나를 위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면 내 안에서 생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내 안에 내가 살고 있고 내 안에 정욕이 살고 있으면 거기에서는 생명이 나오지 않고 유출병처럼 더럽게 하는 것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우리는 내 속에 나를 비워내고 예수로 채워 넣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안에 보화, 질그릇 안에 보화가 있기 때문에 생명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은 언제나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예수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그 생명이 나왔을 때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에 생명이 나오지 않고 내 안에 육체의 정욕, 내가, 내 자아가 살아있으면 끊임없이 더럽게 합니다. 부정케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쭉 보면은 탔던 안장도 부정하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그 안장에 타면 그 사람도 하루 종일 부정해. 그래서 그 사람도 물로 씻어야 된다. 누웠던 침상도 마찬가지. 그가 남에게 침을 뱉었으면 그 사람도 부정해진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정케 하는 자가 되지 않고 다른 사람을 깨끗하게 하고 생명을 살리는 자가 되기 위하여 나를 비워내고 예수로 채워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생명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여자에 관한 부분은 내일 나오게 됩니다만은, 예. 여자는 남편으로부터 씨를 받아서 아이를 이렇게 잉태해서 키워 그 아이가 세상에 나오도록 하는 정말 고귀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 내일 나오겠습니다만은 여자에게서 계속 유출이 나온다. 성경에 나온 것처럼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인이 피가 그치지 않는 겁니다. 이것은 뭘 말하냐면 예, 생명을 잉태할 수 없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자에게 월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간은 생명을 잉태할 수 없다는 얘기죠. 말씀이라고 하는 씨를, 생명의 씨를 줘도 받을 수 없는 상태, 이걸 부정한 상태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줬을 때 그 말씀이 그 안에 들어가서 생명이 되게 하는 것은 정결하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는 자세가 우리 성도들에게는 생명처럼 귀중한 겁니다. 누가 부정한 자냐? 생명을, 생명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말씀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 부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설교를 들어도 은혜가 안 된다. 성경을 읽어도 읽기가 싫고 은혜가 안 된다. 그리고 괜히 설, 말씀을 들을 때 화가, 화, 화만 나고 괜히 비판만 일어난다. 이것은 신앙적으로 봤을 때는 이것은 유출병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정결케 하여 주시어서 말씀이 항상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편 일 편의 복은 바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말씀이 즐겁다는 것처럼 축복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다니이다. 꿀송이보다 더 다니이다. 이 말씀이 정말 맛있고, 그러므로 내가 말씀을 듣기 위하여 새벽 일찍 일어납니다. 저녁 늦게 잡니다. 이 말씀이 내게 즐거움이 되지 않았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내가 망하였을 것입니다. 말씀이 힘이 되고 맛이 있는 사람, 이 사람은 바로 생명을 잉태하여 생명을 낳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누가 전도자가 될 수 있느냐? 말씀이 즐거운 사람이 전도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내 안에 말씀이 차서 그 말씀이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면 그 누구를 만나든지 속에 있는 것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내 속에 뭔가 가득 차 있으면 그게 나오지 않습니까? 내가 정치에 관심이 있으면 사람마다 만나는 사람에게 정치 얘기를 하게 되죠. 어? 내가 뭐 다른 취미에 관심이 있으면 사람마다 낚시에 관심이 많으면 낚시 얘기를 하게 되죠. 근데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차, 차 있고 그 말씀이 즐겁고 그 말씀이 은혜가 되면 사람 만나면 그 말씀 얘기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즐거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항상. 그리고 이제는 이것이 차야 넘칩니다. 만사가 그릇이 차야 넘치는 거예요. 전도자가 그냥 억지로 전도자가 되기 어렵습니다. 몇 번 전도하려고 그래도 말씀을 전하려고 해도 내 자신이 위축이 돼서 말을 잘 못합니다. 그런데 내 안에 충만하면요, 그냥 열면 복음이 나오고 그냥 말하면 은혜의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 안에 차서 말하면 그 사람도 감동을 받아요. 내가 애워서 억지로 하면은 왠지 안 됩니다. 그러나 내 안에 감동이 되고 내 속 영혼이 감동을 받아서 말하면 그 사람도 은혜 받고 자연히 그 사람도 결실을 맺게 되는 겁니다. 꿀벌은 설탕을 앞에 놓으면 그 설탕을 먹고 그 설탕을 그대로 뱉어내지 않습니다. 이 꿀벌은 꿀을 먹고 아, 설탕을 먹고 그것을 꿀로 바꿉니다. 이것은 안에서 소화를 한다는 거죠. 그 설탕을 먹고 취하는 사람은 없는데 꿀벌의, 꿀벌이 뱉어낸 꿀을 먹으면 취합니다.
우리도 이 복음의 말씀을 내 안에 받아서 소화를 하고 이 말씀이 내게 은혜가 됐을 때 그걸 전하면 다른 사람들도 감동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씨를 전하는 자, 복음을 전하는 자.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영혼을 살립니다. 영혼을 살리는 겁니다. 어, 여자분들이 이 월경을 할 때 굉장히 기분이 안 좋고 뭐랄까 우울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것은 생명의 씨를 받지 못한 영혼의 슬픔을 내 몸이 느끼는 겁니다. 그 안에 있던 씨는 그 씨를 받았다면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씨를 못 받았기 때문에 그 몸에서 버림받아서 그는 영혼이 사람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몸이 슬픈 겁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영원히 버림받아 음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용기를 내서 예수 믿으세요. 그 복음을 전했을 때 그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딱 몇 마디 말로 그의 영혼은 영생을 얻게 되는 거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힘을 다해 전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구약의 여러 규례를 얘기 또 보면은 자기 남편하고 다른 남자가 싸우는데 자기 남편이 좀 질 것 같으니까 다른 남자의 이 성기, 남자의 성기를 때려서 자기 남편을 도와주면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리라고 그래요. 응? 불쌍히 여기지 말고 그 손에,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려라. 그래서 이 남자의 성기를 굉장히 성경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하고 존중하라고 그럽니다. 보호하라고 그럽니다. 이것은 물론 그 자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우리 이 신약의 복음의 관점에서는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 전도의 능력과 복음 전도의 권세가 훼손받지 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얼마나 소중하냐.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육신의 유출, 유출병도 무섭습니다만 영혼의 유출병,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유출병 걸리지 않고 말씀이 즐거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셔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들을 열어 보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양식 먹게 하여 주옵시고 생명수 마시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하늘의 포도주 마시게 하시어서 오늘도 주 예수 주시는 기쁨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귀에 발라주시옵시고 우리 엄지손에 발라주시옵시고 우리 엄지 발가락에 발라주옵소서. 성령으로 우리 귀에 발라주셔 주의 말씀 듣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이 즐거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손에 발라 주의 뜻을 행하는 것이 즐겁고 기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발에 발라주셔서 복음 전도의 길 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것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받아 주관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낳고 기르는 이 거룩한 사명, 주여 이 복음 전도의 명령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십자가의 사랑, 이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이 거룩한 사명, 주여 우리 평생 힘을 다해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명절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어떤 기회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주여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여 오늘도 주의 뜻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육신의 정욕에 져서 육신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바로 성령으로 육체의 정욕을 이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들의 말과 행실이 거룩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사랑하는 가정들, 권속들 오늘도 권능의 팔로 붙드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아버지 죄악을 정결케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며 회개하는 자들이 많아지게 도와주옵소서. 정성껏 드리는 예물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보좌 금단에 드려지는 예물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기도 소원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은혜가 주의 몸된 이 교회 위에 간절히 기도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